이제 그 위, 위, 위나라 나와요. 위나라, 그죠? 위나라 요도공화 위나라, 위나라, 위나라 위자죠. 어, 요 위는 뭘까? 원리라도 원리. 위나라도 원리란 원리나라다. 자, 밑에 역주를 보면은 위나라, 위는 원위이다. 이런데 원위, 원위가 뭐냐 이래 보면 우리 저 중국에 보면 남북조 시대가 있었어요. 남북조 시대가 있었어요. 남북조 시대가 있어요. 이거 뭔가 척, 우리 개척할 적에 척해, 넓히다. 그 다음에 발, 간체 이렇게 씁니다. 척팔시의 위나라다. 자, 척발이라는 사람이 남북조 시대에 남조가 아니고 북조 쪽에 위나라를 샀어. 근데 이 사람 척발이 성을 나중에는 원씨로 바꿨어요. 그래서 척발이 세운 나라인데 성을 원씨로 바꿨기 때문에 원위, 원위 이렇게 원위. 어, 원위는 이 북조에 있어요. 북쪽에. 북쪽에 있는 조 왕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거 이제 원위 하는 건 우리 보면은 이 북쪽에 있으니까 북, 북위라 하기도 하고, 또 나중에 세웠잖아요. 원래 있던 위나라 말고 나중에 세웠기 때문에 후위라 하기도 하고, 후위, 후위. 또 발은 우리 발문, 책 같은 발문 있죠. 발문 발자. 척발은 이건 사람 이름이래요. 보면. 성씨와 이름이라. 어, 그 다음 태무. 태무는 아주 태무제죠. 그죠? 실제로 태무. 태무제. 태무는 위나라의, 위나라의 제, 임금이다. 황제다. 어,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적흑자가 병주라는 곳으로 병주의 사신으로 갔어요. 병주, 병주. 이 병주는 뭐냐? 어, 검, 태원부, 이 태원부 하는 것도 지명이에요. 지명. 경주 하는 것도 지명이에요. 금하는 것은 지금의 이런 뜻이에요. 지금의. 지금의. 경주는 지금의 태원부이다. 태원부. 다 지명이라고 그랬죠. 어, 그 다음에 이제 고윤이 나요. 고윤. 고윤. 윤, 윤. 윤. 윤이죠. 윤은 자가 백공이다. 백공. 어, 이번에 말하는 거의 아마 용서를 받을 것입니다라고 하고, 어, 우리 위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거의, 혹 아마, 그 다음에 견, 피동에 그 다음에 견, 그 다음에 원이 나왔었어요. 이런 문장이 있었어요. 그죠? 서, 이거는 거의란 뜻이고, 혹, 이건 아마, 견 하는 게 피동 조동사라고 했어요. 원, 이게 또 용서하다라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피동이 있으니까 어떻게 용서를 당하다, 용서받다, 뭐 용서받을 것입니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때 원, 예, 뭐라 생각하면 유 있습니다. 유. 유가 용서하다 유자예요. 용서하다 유자예요. 그 다음 죄. 죄를 용서하는, 죄를 용서하는 거. 왈, 원. 요거를 뒤에 거라고 한다. 왈 돼가지고 A, 왈, A를 B라고 한다. 죄를 유하는 것, 용서하는 것을 원, 원이라 한다. 원대, 원대에도 보면 이제 용서하다는 뜻이 있죠. 또는 요거는 어, 몇 번 말씀드린 왈을 해석할 적에 첫 번째는 뭐, 뭐 이다란 지정사로 해석을 하면은 유죄는 죄를 용서하는 것이 원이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A, 왈, A, B 해가지고 A를 B라고 하다. A를 하는 목적을 앞으로 도치돼 가지고 A, 왈, B 이렇게 된 걸로 이제 우리가 문장을 보면은 A를, A가 뭐예요? 죄, 유죄죠. 그죠? 유죄를 B, 원이라 한다. 죄를 용서하는 것을 원이라 한다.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에 보면은 어, 거듭 임금을 속입니다 할 때 중을 썼어요. 중. 이제 무거울 중자 이런데 이거는 거듭이라는 뜻이에요. 거듭. 우리 제 있죠, 제. 예, 부제, 이것도 거듭이라는 뜻이죠. 야. 그 서술형 용도상 중은 제이다. 거듭은 거듭, 거듭 뜻은 요 제라는 뜻이다. 그 다음에 이제 은, 어, 이제 지역주나 뒤에 것을 말한다 또는 말하는 것이다. 언, 그 다음에 이, 은 이예요. 이, 이미, 이미. 아, 그 다음에 수, 그 다음에 어, 요, 요, 뒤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회하고 있습니다. 회. 간체는 이렇게 씁니다. 이건 뇌물 해자예요. 뇌물. 뇌물 해자예요. 뇌물 할때 뇌는 이렇게 쓰죠. 네. 간체로는 이렇게 뇌물 해자. 뇌물을 받았다. 이미 뇌물을 받고서는 하고 또는 하고서는 약, 만약, 약은 만약이에요. 만약, 만약 이때는 갱하고 읽어줘야 돼. 갱. 다시. 그 다음에 언, 언 간체로 썼어요. 언. 그 다음 휘, 휘도 간체로 썼어요. 예. 언도 그렇고 휘도 그렇고 숨기다 감추다, 숨기다 언 감추다 언 숨기다 휘 감추다 휘. 예, 예. 숨기다 숨기다 감추다 숨기다 언니 하면 복합으로 숨기다 감추다. 다시 감춘, 만약 뭐뭐 하면이죠. 다시 감추면, 만약 뭐뭐 하면 다시 감추면, 만약 다시 감추면 시 지시대명사 이것은 이것 또는 이는 이것은 제, 제는 거듭이죠. 거듭. 아, 그 다음에 조 나왔습니다. 조. 우리 만들다, 우리 재를 짓다 할 적에도, 재를 짓다 할 적에도 이 조를 씁니다. 그래서 조재 이렇게 하면은 재를 짓다예요. 근데 이제 그냥 재가 아니고 뒤에 뭐 앞에 또 관형가 붙어 있어요. 뭐라 하면은 어, 기망, 아유, 기망.
기망, 속이다기, 속이다구나. 지, 제, 뭐 뭐 하는 또는 뭐 뭐의 죄, 죄를 짓, 기망의 죄를 짓다 또는 기망하는 죄를, 거듭 기망하는 죄를 짓는 것이다. 이것은, 이것은 이렇게, 이것은 거듭 기망하는 속이는 죄를 짓는 것이다. 하고 뒤에 야, 예, 판단기증, 단정 어기를 주기 위해서 종결사 야를 썼습니다. 다시 해보면은 이미 뇌물을 받고서는 만약에 다시 이것을 숨긴, 어, 만약에 다시 이것을 숨기면, 즉, 약이 있으면 저걸 생략을 많이 해요. 이것은 거듭 속이는 죄, 기망의 죄를 짓는 것임을 말한다. 말한다. 뒤에 것을 말한다. 이렇게 돼가지고 우리 이십일, 삼백구십육 페이지 이십일 초에 가지고 삼백구십칠 페이지에 나오는 집설까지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